안녕하십니까. 소상공인 가수 일 호 거용입니다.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. 그렇죠? 오늘이 벌써 십육 일, 십일월 십육 일입니다. 참 세월 빨리 가죠. 안 오나. 바람이 말을 걸어 돛단배는 돌아보는데 어이에서 못 오시나. 내 노래 내 목소리 들은 것만 같은데 달빛 아래 내 모습은 흐려만 가고 눈가엔 잔주름이 골이 되어 흐르는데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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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오시나. 참 저도 낚시 좋아하고 산도 좋아하고 올해는 낚시 한번 못 갔네요. 그죠? 제가 일월이면 또 학교를 가요. 청운대학교로 갑니다. 일 학년 해야지. 끝까지 해봐야죠. 안 오나. 바람이 말을 걸어 돛단배는 돌아보는데 아이에서 못 오시나. 내 노래 내 목소리 들은 것만 같은데 달빛 아래 내 모습은 흐려만 가고 눈가엔 잔주름이 골이 되어 흐르는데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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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오시나. 성공이란 그 말씀은 귓가에 맴도는데 이제는 이제는 돌아오세요. 살고 꽃 활짝 피는 그 길로 오시면은 기다리고 있어요. 기다리고 있어요. 승리 승리가 있어요. 팔랑팔랑 오세요. 오신다. 화이팅!